가성비 내집 마련 스위트홈 프로젝트 하겠습니다. 오늘 스위트홈은 돈 되는 겁니다. <laughs> 자, 천지개벽 시민공원, 시민공원 촉진 이 다시 일 구역 하이엔드 이천 세대급이 들어옵니다. 시민공원 view가 나오는 백오 비 타입 입주권, 조합원 입주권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번 주에 제가 했나요? 그 촉진 이 다시 일 구역 그 한번 말씀드렸는데, 예, 지금 문의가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어요. <laughs> 문의가 어마어마하게 와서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저번 주에 제가 말씀 안 드린 매물이라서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아마 그런 걸 거예요. 촉진 이 다시 일하고 촉진 삼하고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도 오늘 제가 어, 솔루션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시민공원 주변으로, 예, 요쪽 서측편 여기가 촉진 일 구역이에요. 그렇죠? 촉진 일 구역. 그리고 요 밑에 여기가 촉진 이 다시 일 구역. 그 밑에 여기 쫓겨난 짜투리 땅 있는데 여기가 촉진 이 다시 이 구역. 그리고 여기 시민공원 동측편 이 자리가 촉진 삼 구역. 그리고 여기 양정현대 우측, 아, 좌측으로 붙어있는 여기가 촉진 사 구역. 이렇게 뺑 둘러서 여기 갖다가 센트럴시티라고 부르거든요. 센트럴시티 구천 세대급 신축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여기에 다 합치면은. 그죠? 예, 그래서 우리 어딥니까? 뭐 맨하탄인가 맞나? 거기에 뭐 센트럴 파크라고 있는데 그 주변으로 보면은 아파트 고층 그 빌딩들이 쭉 늘어서 있잖아요. 그죠? 그런 느낌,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예, 그래서 바닷가로 가시지 않을 분들에게는 저는 최종 one pick은 이 시민공원 주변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 최종 one pick은 이쪽이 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는 교통이 너무 좋아요. 교통이 이 일단 어, 동해선 출발 그 뭡니까? 동해선 출발점인 그 부전역이고, 그리고 부전 마산 복선철의 출발점인 부전역, 이 나중에 복합 환승센터로 이제 개발될 그 부전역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부전역까지는 예, 도보로 뭐 한 오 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고요. 여기는 부산 최대 재래시장 부전시장이 있습니다. 서면까지의 접근성은 도보로 뭐 십 분 안에 무조건 예, 서면까지 접근이 가능합니다. 롯데백화점 쪽으로 접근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입지적으로는 참 나무랄 데가 없는 부산의 중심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저번 주에 그래 말씀드렸는데 해운대 엘시티가 있고 광안리에 W가 있다면은 서면에는 예, 오티엘가 있다. 그 오티엘가 촉진 이 다시 일 구역의 그 뭡니까? 하이엔드 브랜드, 포스코의 하이엔드 브랜드 오티엘을 적용했기 때문에 오티엘이라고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촉진 이 다시 일에서 일단 여기는 대박인 게 조합원 숫자가 삼백십구 명, 열아홉 명입니다. 그리고 건립 세대수는 예, 천구백 세대가 들어옵니다. 비, 어, 오피스텔 구십구 개 합치면은 예, 이천 세대급에 보시면 되겠죠, 그죠? 이천 세대급의 대단지가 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 비례율이 백구십 퍼센트예요. 비례율이 백구십 퍼센트. 예, 프리미엄은 뭐 팔억부터 같이 시작한다고 보면 되는데 팔억짜리는 잘 없습니다. 다 팔억 넘어요, 이제는. 예. 대신에 조합원 분양가가 평당 천삼백오십만 원으로 되게 쌉니다. 엄청 싸죠, 그죠? 요즘에 웬만한데 조합 분양가 대부분 다 뭐 평당 뭐 한 천육백, 천칠백 그 정도 부르잖아요, 그죠? 좀 센 데는 천팔백 부르고 있는데 여기는 조합 분양가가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하이엔드가 들어와요. 더샵, 포스코 더샵, 포스코의 하이엔드 브랜드 오티엘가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촉진 삼 구역과 더불어서 촉진 이 다시 일은 사실상 내륙대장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일반 분양가, 예, 뭐 삼천육백 이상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촉진 삼이나 거의 비싸게 가겠죠, 그죠? 촉진 삼도 삼천육백, 삼천칠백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거의 비싸게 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현재 진행 단계는 어떠한가? 예, 촉진 이 다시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주 단계입니다. 이 주. 예, 이 주를 진행하고 언제까지? 예, 이월 말까지. 내년도 이월 말까지 짜진 이 주 기간이에요. 예, 그 안에 이 주를 다 해달라고 하고 있는데 아마 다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조합원 숫자가 얼마, 실제로 이주를 해야 할 조합원 숫자가 그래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주비는 당연히 무이자로 육십 퍼센트를 주고 있고, 이주 촉진비로 여기는, 예, 이주비와 별도로 이주 촉진비라 해서 시공사에서 세대당 사억씩을 줍니다. 물론 나중에 입주 때 갚아야 됩니다. 사억을 대여를 해주는 거예요. 무상으로. 현재까지 일억 천만 원을 줬어요. 앞으로 받을 돈이 이억 구천입니다. 지금 내년 초 되면은 이제 이 주, 이 주, 이, 뭐, 이월 말까지가 이 주니까 내년에 그 초에, 어, 다시 또 일억을 더 준다고 합니다. 그럼 총 받는 게 얼마입니까? 이억 천을 받았죠, 그죠? 그럼 일, 나머지 이제 일억 구천, 일억 구천도 아마 내년 중에 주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이주비와 별도로 이주 촉진비 사억을 더 줍니다. 그게 대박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촉진 삼과 촉진 이 다시 일을 한번 비교를 해보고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촉진 삼을 추천을 정말 많이 드렸습니다. 언제? 올 봄에, 적어도 올 여름까지는 제가 촉진 삼을 정말 추천 많이 드렸어요. 삼삼삼삼을 말씀드렸던 거죠. 삼익비치, 삼비, 촉삼, 우삼, 대삼, 이 삼삼삼삼 해가지고, 예, 삼익비치, 우동 삼 구역, 촉진 삼 구역, 대연 삼 구역, 요 네, 네 개 구역을 추천을 되게 많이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뭐 우동 삼 구역이나 삼익비치는 어차피 원탑이니까는 그건 논외로 한다 치더라도 촉진 삼 구역은 지금 가격이 되게 많이 올랐어요. 올 봄에 제가 추천드릴 때 구십팔 씨 타입 기준으로 프리미엄이 사억 정도 선이었거든요. 사억 정도 선. 지금 프리미엄이 얼마냐? 오억 오천을 불러요. 오억 오천. 올 봄에 그 말씀드릴 때 전체적으로 그 촉진 이 다시 일하고 촉진 삼하고 전체적으로 아파트 총 취, 뭐 취득 비용은 거의 동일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 드렸었어요. 실제로 그랬고, 그렇, 그렇게 아파트 총 취득 비용이 동일한 조건이라면은 저 같으면은, 예, 주상복합의 그 높은 고층, 용적률 높은 그런 것보다는 용적률 한 삼백 퍼센트 정도 되는 일반 아파트가 좀 더 경쟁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촉진 이 다시 일보다는 촉진 삼으로 저는 추천을 좀 더 많이 드렸습니다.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촉진 삼의 프리미엄이 사억이 아니라 팔사 기준, 어, 팔사가 아니라 구십팔 씨 기준으로, 사십 평대 기준으로 사억이 아니라 오억 오천으로 올라온 상황이라면은 저는 지금은 촉진 삼을 추천드리기가 많이 부담스럽거든요. 지금은 오히려 촉진 이 다시 일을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표를 만들었습니다. 자, 보시죠. 이십오 년도 십이월 달 기준입니다. 예. 자, 촉진 이 다시 일, 촉진 삼이에요. 편의상. 자, 세대수는 천구백, 이 다시 일은 천구백 세대, 오피 구십구 시라면 이천 세대급, 촉진 삼은 삼천오백사십오 세대, 시공사는 이 다시 일은 포스코 하이엔드 오티에가 들어오고, 촉 삼은 디엘에이 하이엔드 아크로가 들어옵니다. 비례율에서는 촉 이 다시 일은 백구십 퍼센트, 촉 삼은 백삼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자, 똑같이 촉진 이 다시 일, 촉진 삼에도 똑같이 감정가 삼억짜리 물건을 있다고 가정을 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얼마가 드는지, 총 그 아파트한테 취득 비용이 얼마가 드는지 그걸 비교를 해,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감정가 삼억짜리입니다. 사십 평대 조합 분양가는 이 다시 일은 백오 비 사십오 평짜리 조합원 분양가가 육억 이천입니다. 육억 이천. 촉삼은 구십팔 씨 사십삼 평짜리입니다. 일단 촉 이 다시 일이 조합원 분양가가 이억이 더 싸죠, 그죠? 예. 근데 프리미엄이 문제예요, 그럼. 프리미엄이 그럼 얼마냐? 사십 평대 프리미엄이 이 다시 일은 팔억 사천을 불러요. 촉삼은 오억 오천을 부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비례율에서 달라, 갈라지거든요. 비례율이 지금 이 다시 일은 백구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그러면 백구십 퍼센트를 비례율을 적용해버리면은 프리미엄 팔억 사천을 부르는데 실제 프리미엄은 비례율 백구십 퍼센트 적용했을 때는 오억 칠천이 되는 거예요. 비례율 백구십 퍼센트 어디에 적용하는데, 예, 삼억짜리 물건에 적용을 해버리면 감정가 삼억이면은 권리가가 얼마가 됩니까? 오억 칠천이 된다고요. 오억 칠천이. 그래서 프리미엄이 사, 팔억 사천이 아니고 오억 칠천이 돼버립니다. 이런 효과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촉삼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오억 오천 부르면 부르는데 비례율 백삼 퍼센트 적용하면은 실제 프리미엄은 예, 오억 사천백이 됩니다. 권리가가 얼마입니까? 삼억이 아니고 삼억 구백이 되니까 프리미엄은 오억 사천이 되겠죠. 오억 사천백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총 취득가액은 조합원 분양가 플러스 프리미엄이 총 아파트 한 채 취득가격이거든요. 아, 그럼, 그러면은 여기에 조합원 분양가는 이 다시 일은 육억 이천에 프리미엄 오억 칠천 나오면 얼마입니까? 예, 십일억 구천이 나와요. 십일억 구천. 사십오 평짜리 한 채의 총 취득가액이 십일억 구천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촉삼은 얼마냐? 촉삼은 조합 분양가가 팔억 이천입니다. 여기에 프리미엄 오억 사천백 적용하면은 십삼억 육천백이 돼요. 자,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이주비 같은 경우에는 촉삼은 감정가 육십 퍼센트만 무이자로 줬지만은 촉 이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 육십 퍼센트 플러스 이주 촉진비 사억을 또 줬잖아요. 무상으로 공짜로 빌려줬잖아요. 물론 일주일 때 갚아야 되지만 부담금이 훨씬, 부담이 훨씬 덜하다는 이야기라고요. 일단 총 취득 가액에 있어서도, 예, 이제는 촉진 삼이 프리미엄 오억 오천을 부른다면은 촉 이 다시 일보다 일억 칠천 정도가 더 비싸다고요, 지금. 그래서 촉 삼은 어, 구십팔 씨 기준으로 프리미엄 사억, 뭐 사억 초반 정도에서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었지만은 지금은 추천 못 드리겠다. 지금 같으면, 지금이라면은 촉 이 다시 일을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훨씬 더 싸니까. 일억 칠천이 더 싸니까 이걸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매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촉 이 다시 일 무허가 주택입니다. 그럼 취득세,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짜리인데 얘는 백오 비 타입 신청한 거예요. 사십오 평 백오 비 타입. 백오 비 타입은 예, 시민공원 view가 완벽하게 나옵니다. 촉진 이 다시 일은 앞, 앞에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예, 요쪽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그죠? 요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민공원 view가 나오려면은 예, 요쪽에 북쪽을 봐야 돼. 북쪽을. 북쪽을 봐야지 시민, 시민공원 view가 나오거든요. 그죠? 예. 다시 말해서 백오 비 타입, 방금 보신 이 매물 백오 비 타입은 예, 시민공원 view가 완벽하게 나온다는 이야기는 예, 북쪽을 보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북쪽, 서쪽, 북쪽, 동쪽 이래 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일조에서는 불리합니다. 대신에 시민공원 view는 시원하게 잘 옵니다. 자, 얘는 매매가 십억 오천이에요. 십억 오천인데 어, 감정가가 이억 천입니다. 감정가 이억 천. 프리미엄 지금 팔억 사천 부르는데 얘를 권리가 백구십 퍼센트 비례율 적용한 권리가로 산정을 하게 되면은 프리미엄이 육억 오천 정도가 됩니다. 육억 오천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예, 조합원 분양가가 육억 천칠백인데 총 아파트 한 채 취득가격은 얼마냐? 예, 비례율 백구십 퍼센트를 적용하면은 십이억 육천팔백, 약 십이억 칠천 정도가 어, 사십오 평짜리 아파트 한 채 총 취득 가격이 됩니다. 그럼 지금 인수하는 데 드는, 드는 비용은 얼마냐? 인수하는 데 드는 비용은 예, 팔억 천사백 정도면은 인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이주비 육십 퍼센트인 일억 이천육백을 예, 승계를 받으면 되거든요. 승계를 받고 이주 촉진비는 지금 이미 매도인분이 받아가셨어요. 일억 천만 원을. 그럼 그걸 갖다가 어, 저희, 어, 매수, 매수인 쪽에서 다시 승계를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총 현재 시점에서 인수하는 비용은 팔억 천사백 정도가 필요합니다. 취득세, 취득세 별도고요. 그런데 이억 구천에 추가 이주 촉진비가 나오겠죠. 그걸 다 받게 된다면은 실제로 실투자금은 오억 이천사백만 사백이 드는 거다. 오억 이천사백을 넣고 한 오 년, 육 년 뒤에 새 아파트가 짠 하고 들어오면은 입주하시면 됩니다. 이 이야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물건 한번 보셔라. 시민공원 view가 중요하신 분들은 이런 걸 하시는 게 맞, 맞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하나만 더. 얘는 백오 에이 타입입니다. 역시 사십오 평인데 백오 에이 타입이에요. 얘는 시민공원 view가 안 나와요. 시민공원 view가 안 나온다는 말은 남향이나 뭐 아니면은 남동향이나 남서향이겠죠. 일조에 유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뜻한 집, 따뜻한 남향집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예, 백오 에이 타입. 자, 얘는 전체 매매가는 구억 사천구백인데 현 시점에서 인수가는 칠억 삼천칠백, 약 칠억 사천 정도가 필요합니다. 칠억 사천 정도.
자, 그러면 프리미엄은 지금 칠억 팔천을 부르는데 얘도 그 비례율 백구십 퍼센트를 적용시켰을 때 프리미엄은 육억 이천칠백 정도로 떨어집니다. 예. 그러면 전체 아파트 이제 취득 가격은, 가격은 얼마냐? 예, 십이억 삼천 정도입니다. 십이억 삼천 정도의 촉진 이 다시 일 구역에 한 오 년, 한 육 년 정도 뒤에 새 아파트를 지금 미리 하나 사놓는 거다. 당장에 드는 비용은 칠억 한 사천 정도가 들지만은 이억 구천에 추가 이주비, 이주 촉진비를 수령하게 되면은 실투자금은 사억 한 오천 정도로 뚝 떨어진다. 이 괜찮죠. 예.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고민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로 일반 분양가는 지금 한 십육억 사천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사십다섯 평 기준으로 평당 삼천육백 적용했을 때. 그러면은 지금 내가 아파트 사는 거는 십이억 삼천이니까 십육억 사천과의 차이가 얼마입니까? 약 사억 한 육천 정도 나오겠죠. 왜 사억 육천인데? 예. 조합원들 무상으로 주는 거, 확장, 에어컨, 전자제품 다 합치면 오천만 정도 나오거든요. 합치면은 예, 한 사억 육천 정도 더 싸게 사는 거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런 물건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얘는 말씀드렸다시피 시민공원 view는 안 나오지만 일조에 유리한 거, 그게 백오 에이 타입이에요. 일조는 불리하지만은 시민공원 view가 완벽하게 나오는 거, 얘가 백오 비 타입이에요. 둘 중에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